가장 중요한 건 294.80달러, 바로 100일 이동 평균선인데요. 보통 이 선이 중기적인 주가 흐름을 받쳐주는 지지선 역할을 하거든요.
자, 이 차트 한번 보시죠. 2026년 2월 초. 정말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알파벳 주가는 보시다시피 사상 최고점을 찍으면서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환호를 안겨줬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보이시죠? 주가가 그냥 순식간에 절벽 아래로 뚝 떨어집니다. 숫자로 보면요, 이게 더 기가 막힙니다. 주당 349달러. 사상 최고점을 찍은 지 불과 보름 만에 13%가 그냥 허공으로 사라져버린 거죠. 도대체 무엇이 이 완벽한 상승세를 이런 끔찍한 공포로 바꿔버린 걸까요? 모든 혼란의 시작점에는 단 하나의 숫자가 있었습니다.
네, 시장을 그야말로 패닉으로 몰아넣은 원인, 바로 현금 소모에 대한 극심한 공포였는데요. 지금부터 그 충격의 실체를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1,800억 달러. 와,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200조 원이 훌쩍 넘는 돈이거든요. 아니, 한 회사가 1년 투자 계획으로 세울 만한 금액이라고는 솔직히 믿기지가 않죠. 이 숫자가 공개된 순간 월스트리트가 잠시 멈춘 듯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1,800억 달러라는 돈의 정체가 뭐냐? 바로 알파벳의 2020년 자본 지출, 그러니까 CapEx 예산이었던 겁니다. 뭐 미래를 위해서 데이터 센터 짓고 서버 사고 이런 데 투자하는 돈이죠. 근데요, 시장이 진짜 놀란 건 액수 자체보다도 그 증가율이었어요. 전년보다 무려 97%, 거의 두 배로 늘리겠다니 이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던 거죠.
시장의 반응요? 그냥 즉각적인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투자자들은 이걸 보고 현금 소모 딜레마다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니, 돈을 벌기도 전에 인프라 짓느라 현금을 다 태워버리는 거 아니냐. 이거 완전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니냐. 이런 두려움이 순식간에 퍼졌고요. 그 결과는 뭐 보셨다시피 걷잡을 수 없는 투매, 바로 패닉 셀링으로 이어진 겁니다.
근데요, 이 이야기를 그냥 공포라는 단어로만 보면 정말 중요한 큰 그림을 놓치게 됩니다. 자, 우리 관점을 한번 싹 바꿔보죠. 이건 그냥 돈을 쓰는 게 아니었어요. 이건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거대한 기술 제국을 건설하기 위한 아주 치밀한 청사진이었습니다.
이 엄청난 돈의 진짜 목적, 당시 알파벳의 쇼핑 리스트를 보면 그 목적이 아주 명확해집니다. 보세요. 320억 달러를 써서 클라우드 보안회사를 인수하고 47억 5천만 달러로는 에너지 기업을 사들여서 AI 데이터 센터의 전기를 직접 공급하겠다는 거예요. 돈이 좀 부족하다? 그럼 310억 달러 채권을 발행해서 총알을 채워넣고요.
이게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그림을 맞추기 위한 정말 치밀한 퍼즐 조각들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이 모든 조각들이 딱 맞춰졌을 때 드러나는 그림, 그게 바로 full stack AI 제국입니다. 여기 이 정의가 정말 핵심인데요. 쉽게 말해서 자체적으로 설계한 반도체 칩부터 그걸 돌리는 데이터 센터, 또 거기에 전기를 공급하는 발전소, 그리고 그 위에서 돌아가는 클라우드랑 AI 모델까지, 그러니까 AI 기술의 처음부터 끝까지 그 어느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모든 걸 다 직접 통제하겠다는 정말 어마어마한 야망인 겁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그 이유, 이 차트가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구글 클라우드 매출 성장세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사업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천문학적인 투자도 감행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제국 건설의 든든한 자금줄이자 핵심 엔진인 셈입니다.
근데 알파벳의 야망이 클라우드에서 끝이 아니에요. 자, 여기 또 다른 엄청난 숫자가 나옵니다. 1260억 달러.
이 1260억 달러. 이게 뭐냐면요. 바로 알파벳의 또 다른 비밀병기, 자율주행 자회사인 웨이모의 새로운 기업 가치입니다. 최근에 160억 달러의 투자를 추가로 받으면서 이제 웨이모는 그냥 연구만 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거대한 상업적 실체로 거듭나고 있다는 걸 시장에 증명해낸 거죠. 그러니까 구글 검색, 클라우드에 이어서 알파벳의 세 번째 성장 엔진이 드디어 시동을 걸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알파벳의 이런 엄청난 움직임을 월스트리트는 과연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의견이 아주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 대담한 도박을 둘러싼 강세론자 그리고 약세론자의 정말 치열한 논쟁이 시작되는 거죠. 양쪽의 논리가 정말 팽팽합니다. 먼저 약세론자들. 이들은 아니 저렇게 현금을 태워대는데 괜찮겠냐. 부채는 점점 늘어나고 심지어 경영진들은 주식을 팔고 있다. 이런 위험 신호들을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죠. 반면에 강세론자들은요. 지금 이 하락은 역사적인 저가 매수 기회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AI 해자를 만들고 있고 클라우드랑 웨이모라는 양쪽 날개를 달았으니 지금 잠깐 아픈 건 나중에 거대한 지배력을 갖기 위한 투자일 뿐이다. 이런 입장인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이 완전히 상반된 신호들 속에서 대체 어떻게 판단을 내려야 할까요? 시장이 우리에게 보내는 몇 가지 구체적인 신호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린 뭘 봐야 할까요? 기술적 분석가들은 특히 이 가격대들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294.80달러, 바로 100일 이동 평균선인데요. 보통 이 선이 중기적인 주가 흐름을 받쳐주는 지지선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 여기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이번 하락은 아, 건강한 조정이로구나 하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 여기서 반등에 성공한다면 1차 목표는 318.70달러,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전 최고점이었던 350.30달러를 넘어서야 아, 이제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돌아섰구나 하고 안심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복잡한 논쟁과 숫자들의 핵심은 딱 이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알파벳은 지금 단기적인 재정적 고통을 감수하고 장기적인 기술적 지배력을 손에 넣으려는 정말 거대한 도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거대한 도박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알파벳은 어쩌면 미래의 가격표를 지금 미리 지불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그 가격이 너무 비싼 건지 아니면 다른 경쟁자들은 감히 낼 엄두조차 못 낼 아주 현명한 선불금인지 그 판단은 이제 역사가 하게 되겠죠.